x 발이와아아쏴버것같아아이 빨리 옐로우 워터를 쏴야겠어! 아, 어, 에너지파어 잠궈 어아 잠궈 어어 안돼 내가 너 공격하게 어어어 어. <laughs> 뭐지? 어 뭐지? 어 뭐지? 아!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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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똥으로 아. 목욕했어요. 아, 오케이 버튼 선생님에게 복사기. 근데 버튼 선생님이 누군지 까먹었어요. 누구냐? What are you looking at? i 안아봤어요 진짜. i s 에 진짜. <놀람> 어, come on, 어우, 씨, 성깔 있는 분이시네. 아이, 마음 넓으신 분이 이러시면 곤란해요. 머리는 정말 개떡같이 생긴. i was at bullworth once i got kicked out why let's just say mr burton is a dirty creep seriously i would love to teach that guy a lesson he bullies everyone he goes jogging every day and regularly uses the porta potties in the park yuck yeah so if we could catch him in on top of a hill then mr burton could have a really interesting time in it. yeah but they're all chained together we'll need to get some bolt cutters make sure no one sees you oh 최악이다 근데 상의는 좀 괜찮은? 음. 근데 정말 궁금한게 있어요 음, 아까 전에 근데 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아 정말 궁금한게 있는데 아니 어떻게 만나는거지 진짜? 아니 인연이 있을까? 아니 어떻게 이런 인연으로 만날 수 있냐고 어? 뭐야 어너 체력 별로 없네? 아싸 아하하하! 피는 다 깎아주는게 인지상정아 근데 애매하다 근데 얼로 로나야야요요 <laughs> 길이 어디니? 나 길치야! 그렇게 길을 잘 못찾는건 아니지만 여기네 좋았어 o m e t h i n g I need you. w 사진 t s up? Well, this is Obego. Sergeant s e r 가 분리 게임을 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요. 여기 나오는 여기 그 마을 주민들 걔네 얘네들이 별로 좀얘네다 똑같이 생겨 가지고 좀좀 보는 재미가 없어 진짜. 똑같이 애들이 엄청 많아. 진짜. 진짜 만든 제작자 분이 귀찮았나 봐요. 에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잘 보는 점 가서 아좀 느리다. 좀 걸어 걸어가는 게 나아. 아 걸어가면 안되지 뛰어가야지 땡땡땡땡땡땡땡 땡뚱뚱뚱뚱땡 오케이 벌, 볼트 커터 고그 다음에 공원으로 가면 되겠죠 지금도 <laughs> 자전거가 없으니까 좀 불편하다 아마 내 천재적인 두뇌를 봤을 땐 아마 이쪽으로 올라가야될 것 같아요 음. 오케이 여기가 공원입니다 오아이아이 오케이 구했죠 yeah, 오케이, 버튼 선생님 종기강으로 갈 때마다 변세가 왜지? 여행 아니 화장실에서 뭘 여행을 떠나 아니 무슨 춘천 화장실에서 부산 화장실까지 가는 거야? 오 좋다 개 좋아 자 오케이 버튼 선생이 조깅을 끝내기 전에 변설를 망가뜨려 버리세요 음... 완전 민폐인데 아니. 어, 아, 나도, 나, 나 공원에서 이따가 갑자기 내려오면은. <laughs> 아, 잠깐만, 공원의 화장실이. 우리, 근처에없구나 아이. 부셔야겠네. 부셔렛! 그냥 발로 까면 되겠죠? 아, 주먹. 오케이, 망가뜨리고. 그냥 문만 망가뜨린 거잖아. 안에는 괜찮은 거 아니야? 아, 아, 문만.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부셔도. 어? 사람들이 보니까 안녕 멍멍아 아유 불독이여 어 멍멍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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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아 안돼 안돼 멍멍아 안돼 나널 때리고 싶진 않아 아 안돼 멍멍아 안돼 멍멍아 안돼 안돼 멍멍아 난널꼭아 안돼 때리고 싶진 않아 아무리 게임이라도 나는 동물은 공격하고 싶지 않단다 알겠지 아돼난멍멍이 안때리고싶어요 절대 절대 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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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아 따라오지마 절대 절대 내가 너를 공격하게 해선 안돼 오 이러니까 뭔가 분위기 있다 부야 따라와 산책인데 완전? 아아 아, 공원으로 가야지 참 아이고 원래 산책시킬 때 개가 앞에 있어야 되는거 아니야? 어허 내가 개가 된 기분이야? 야! 야 조이 나 걔들 꼬았어 어? 아씨발이야아거같아어 빨리 옐로우 워터를 야겠어어에너지파어 잠궜어 어 잠궜어 어 안돼 안돼 내가 너 공격하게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laughs> <laughs> 어, 어, 뭐지? 어, 뭐지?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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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냄새 어어어어어아어어아아이어어어어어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laughs> 미안합니다 내가 널 기억하마 어어 어, 싫어요 난 나쁜 짓 안합니다 어, 왜안 들어가지죠? 어? 없어졌다 아니 유. 트로피 행방 왜지? 어세쎄네 아니 트로피 어디 쓸 데가 있다고 가져가? 야야 맨 오른쪽 좀나눈 봐봐 아, 귀여워 얜비어 <laughs> 내가 너심어야이 <laughs> 웃기냐 아 여기 있는 애들 다 웃겨 얼굴이 <laughs> 이런 개성만점 뺏끼들 I know it. They've always hated us. Man, lefty is so much for peace and our time. Papa, oh, oh? just <usurra> great. Let's get them, yes. oh. It's time oh. to teach those disrespectful scum a lesson. Wait, relax. Maybe it wasn't them. Maybe it was someone else. Nobody hates us, apart from them. Oh yeah. Oh, hates you. You're all awful. Oh la di da. Ah de la lilà. la. You are pathetic, Hopkins. 어, 나 복귀하는 줄 알았다, 새끼야. 어, 주먹이 들어가네. c o m 아이다 새끼들이 전쟁이라고 말하는 거 보면은 box. 뭔가 yeah. 뭔가 땅따먹게 하는 기분이야. <laughs> 음, 근데 기는 그네. 부럽다 새끼들. 그래서 트로피를 얻으러가는 부분입니다. 나쁜 새끼들. 왜 내가 해야 되냐고. 리더? 아이고, 야, 무슨씩 과제하는 기분이네. 리더만 고생해 리더만 아 진짜 나쁜 새끼들 이러니까는 아이씨 됐습니다 스읍. 여러분도 빨리 대학교 와가지고 과제 맛좀 봐보세요 아유 물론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 깨륵 아이 민빼떼야 뒤에 있는 차가 어? 가야 되는데 너 때문에 못 가고 있잖아 그럼으로 내가 간다 아이 절대 내가 자전거가 필요해가지고 저 녀석 뺏은 게 아니에요 사실 제거 있어요 그는 저놈이 매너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 아주 응징을 했습니다. 밍몽 밍몽 폭주족들의 속으로 가라고. 여긴 폭주족이 완전 신인 가벼여부럽당 대학생이 신인권 없니? 군대? 에잉. <laughs> 가기 싫다. <laughs> 가기 싫다. 여기가그 폭주족의 소굴인가? 어, 에이런. 아, 건들건들. 건들건들. 아얘 뭐하니? <laughs> 아제 <쟤> 뭐하니? <laughs> 뒤에서 달걀을 던지고 있어. 야, 좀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마라. 그게 얼마나 맛있는 건데 이 새끼야, 어? 오늘도 계란 프라이 두 개를 먹었구만. 아주 맛있었어. 아씨 계란브라이 말고 치킨을 먹어야 되는데 나는 진짜 하지만 저는 닭을 사랑해 있습 나머지 저는 닭을 죽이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laughs> 지금까지 먹은 치킨의 아... 치킨을 알고 있습니까? 전 기억 못합니다. 깨르 여기군. Let's go m o v SSL 상자에 쥐를 넣고 있는 대학생들을 찾아서 사진을 찍으세요. 이 미션은 왜 사진을 찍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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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보면은 맞짱 까야 되니 아니면 그냥 나가는 부분이니? 응? 네? Wow. 쥐 쥐노구리니? <laughs> 어, 또 <laughs> 아, 이거라 이 자식이 말이야. Another... 어? 에이 지우야 도와줘! 피카츄! <laughs> 오케이, okay, 찍었다! Right, 피카츄가 오늘따라 많구나. 부드로 가세요. 어! 부두부두! 부두부두! 부두! 부두 왜 가야돼? 네? 부두 왜 가야돼? 난이 게임을 깼어도 왜난 모르겠다야. 어. 아무튼 부두가 아마 이쪽일 거야. 내 천재적인 두뇌를 봤을 땐 아마 이쪽일 거예요. 물론 천재적인 두뇌라고 말하지만 저는 천재의 그 기준을 모릅니다. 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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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워요 Take a b e m a c h 도착. 어어 어, 뭐 하는 거나. 도착. 아, 트로피. 어어어 기름칠하고 있네. 어! 예술이다. 하이드 <laughs> bang bang. 우와. 아 멋지게 조질려 했더니 오케이 땡큐 이 자식들이 하라는 공부는 안하고 하여튼 뱅뱅이나 하고 있어 뱅뱅뱅 어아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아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아 이런 제일 제발 루 아, 이런 진짜가 내가 아까 전에 촬영을 해야 되는데 어 공격을 했으니까 내가 당연히 너무 짜증나 가지고 <laughs> 오케이 됐어 찍었 이제 직장으로 돌아갑시다 아 진짜 아 내가 왜 공격을 했을까 아 진짜 아 이놈의 진짜 성격 아자 정의로운 마음에 진짜 내가 아 이런 마음 버려야 되는데 내가 그래서 언더테일 그거 학살 루트를 못 타요 나 너무 착해서 공격을 안 하잖아요 아 이거다 이거 끝 그럼 열립니다 따딴딴 여기다 내 자전거 oh, yeah. 복싱장으로 끼어미안해미안해미안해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일부러 한거 아니에요 아또거울 걸릴 텐데 아우 예 so, 어? 어? 진짜 은근 뭐네 Well, Popper, what did you find? Yeah, who took our trophies? Don't tell me. It was the tooth fairy. Either it was the tooth fairy or the grease balls. I don't actually trust fund babies. It was neither. It was those townies. Which townies? The ones who hang out by the factory. Them? Why would they steal ]えーly? our do talk crap, Hopkins. I'm not. i got a picture of to prove it. Why? They don't have any problems with us. Yeah, poor kids just love rich kids who act like stuck-up jerks, don't they? Listen, you overfortunate fortunate numbskull. They get everything. Johnny, Because I listen to Gary. So it is your fault. No, it was Gary's fault. You, my friend, have got delusions of grandeur. Nobody cares about you or Gary. Uh-huh. You're ridiculous. Come on, Biff. Let's leave this king of this school to his pathetic little fantasies. You are an idiot, Hopkins. I've got a photograph. You know what you can do with that. Don't you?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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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그래 재판에서 보자 새끼들아. 어? 아 진짜 내가 아저아나 아까 전에 그놈 그놈 때려가지고 미션이 씨야 아, 이 짜증 나 아, 대는지 아우 얄미워 아우 아우 잘 먹네 아 아우 짜증 나 아, 경찰대기 꾸 꾸민가. 아 어? 교장 선생님 만나래. 허, 허허허. <laughs> 이제 내 위험을 알게 된 건가, 교장우 쌤은. 에? 불안한데. <laughs> 담임 선생님도 아니고 교장 선생님이 나를 부르는 거 보여는. 음. 아, 내가 학교 에있을때 교장 선생님 얼굴도 못 봤었는데. <laughs> 아, 문제 한번 봐야겠다. 응. Hopkins. Now I'm not one to give in to popular sentiment. You can tell that by your clothes. What? I'm saying you dress great. Oh irrelevant. As I said, I am not a people, but in your case, I'm going to make an exception. Cool. Yes, you are without a doubt the least popular boy in the school right now. Even that fat child who wets himself is more popular than you Fatty? Why are you talking like that? Fatty people can't be like that Seriously He's a great person A comedian till the end Well, you'll have to pursue your comedic talents elsewhere, boy Then should I be a comedian, professor? is not for you I'm not the one who's funny You know what's funny? You. You're a joke, you old creep. You're stuck up, lame ass school with its bullies, its pest teachers. This place is a dump, and you're a big nosed fool. This school rewards losers and I just stand up to them. You painted obscene graffiti on the town hall, boy. I have it on good authority. It was you. Oh yeah. Who? Who? Tell me. A commendable pupil did feel the need to tell me you were responsible for this outrage. Gary Smith. Correct. Look, I may have painted a few jokes on the town hall. But that kid likes to torture people Gary Smith is the next head of this school he's responsible courteous and not afraid of being an unpopular leader you are blind old man blind and you are leaving I tried to contact your mother but she's still off on a cruise until I hear from her I will have to let you stay here in your room but you may not wear the school using the elsewhere now get out Teda whatever man Guy jingng 폐기해 지렸습니다. 당신은 대학당했습니다. 아! 대학이다. 와, 아이, 졌다 졌다 야, 나 이제 아이씨, 나 대학당했다. 재밌게 영상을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한번씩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뜨거운 댓글 한번씩 부탁드리면서 재밌게 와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